여러분, 지난주 설교를 어, 기억하시죠? 예, 한 주밖에 안 된 것이니까. 어, 우리가 지난주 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에서 어, 광풍과 바람을 꾸짖으시고 잔잔케 하셨던 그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건을 통해서 어, 그분이 바로 바람과 바다, 즉 이 온 피조 세계의 주인이심을 제자들에게 밝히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사건을 경험하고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고 큰 경외감을 갖게 되었고, 예수님에 대하여서 조금 더 깊은 이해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도 어, 역시 갈릴리 호수에서 일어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 호수를 조금 우리가 공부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제가 지도를 일단은 어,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지도에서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그 남쪽에 제가 파란 서클을 어, 한 곳이 예루살렘이고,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한 육십이 마일 정도, 약간 북동쪽이죠. 북동쪽으로 육십이 마일 정도 올라가게 되면 그곳에 제가 또다시 파란 서클로 어, 표시를 한 갈릴리 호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갈릴리 호수 그 지역만을 조금 더 클로즈업해서 한번 보시면, 그 다음 슬라이드 여러분 한번 보시면은 이 갈릴리 호수는 어, 남북으로가 조금 더 긴데 이 남북의 길이가 십삼 마일 정도가 되고 동서의 폭이 칠 점 오 마일이 되는, 그러니까 상당히 큰 호수입니다. 아, 그래서 성경에서는 갈릴리 호수라는 표현보다는 갈릴리 바다라는 표현이 맞습니다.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지역에서 대단히 큰 호수였다는 거지요. 여러분, 그리고 이 갈릴리 호수는 어, 해수면보다 이백 미터가 낮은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었고, 어, 저 지도에선 보이지 않지만 북쪽으로는 어, 헤르몬 산이라는 높은 산이 있어서 그 산에서 어, 찬 바람이 이 호수 쪽으로 불게 되고, 저 남쪽으로는 광야 쪽에서 불어오는 뜨거운 바람이 늘 만나는 곳이어서 이 기상 변화가 어, 상당히 심하게 일어나는 그러한 호수였습니다. 어, 한번 갈릴리 호수가 어떻게 됐는지 우리 한번 사진을 한번 봐, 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게 갈릴리 호수 남단입니다. 그러니까 디베랴라는 지역에서 갈릴리 호수 남단을 찍은 어, 전경 사진입니다.
제가 마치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 제가 좀 가본 것처럼 얘기하는데 어, 저도 자세히 설명을 듣고 아, 저희가 갈릴리 호수 남단이고 디베라 언덕에서 찍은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았고, 어, 저것이 이제 갈릴리 호수에 떠 있는 한 척의 어, 배의 사진입니다. 저 호수, 저 갈릴리 바다, 이곳이 바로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어, 그러한 지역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 말씀을 여러분 보시면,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어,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그 앞에 있는 단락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사십사 절의 말씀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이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이 어떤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가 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의 수만 오천 명이나 되는 큰 무리를 배불리 먹이셨던 그 오병이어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고, 그 사건 이후에 바로 일어난 그러한 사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마가복음에는 어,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 동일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요한복음 육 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이적을 행하신 이후에 그 사건의 그 이적에 감동을 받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붙들어서 예수님을 왕으로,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그런 뜻하지 않은 예상치 못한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것처럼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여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만 홀로 남으셔서 무리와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예수님은 산으로 가신 것이지요. 아마 예수님은 무리들의 예상치 못한 반응에 제자들이 동요되어서 예수님께서 전하고자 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을 잘못 오해하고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할까봐 제자들을 재촉해서 호수 건너편으로 가게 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홀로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 그러한 표적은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밝히 보여주시기 위함인데, 그 뜻을 오해하는, 그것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그 무리들로 인해 예수님은 고뇌하시며 하나님께 기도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던 중에 오늘 본문 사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해는 저물어서 어두워졌고 제자들이 탄 배는 바다 가운데 있었고 예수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셨습니다. 그런데 바람이 반대로 불어서 제자들이 힘겹게 노를 젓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가려고 하는 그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맞바람을 쳐서 제자들이 힘겹게 노를 짓는데 그들이 앞으로 나아가기가 어려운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고 제자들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밤 사경은 어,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이 밤새도록 제자들이 이 바다에서 얼마나 고생을 하고 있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밤 사경쯤에 바다 위를 걸으셔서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제자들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를 지르게 되었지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왜 바다 위를 걸으셨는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바다 위를 걸으셨습니까? 뭔가를 좀 보여주시기 위해서? 나는 이러한 존재다. 나는 바다 위를 걸을 수 있는 존재다. 그러니 나를 경외하라. 이러한 마음과 동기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으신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왜 바다 위를 걸으셨을까요? 오늘 본문 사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으셨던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제자들이 힘겹게 노를 젓고 있는 것을 보시고 그들을 도와주시려고, 그들과 함께 하시려고 예수님께서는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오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보면 바로 앞에 있는 오병이어의 사건에서도 예수님께서 그러한 큰 이적을 행하신 근본적인 동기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그리고 그렇게 가시, 가르치시던 중에 식사 때가 되어서 제자들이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라고 예수님께 말씀을 드리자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시며 그 이적을 행하셨던 겁니다. 어떤 동기입니까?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그들에 대한 긍휼한 마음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장차 그 천국 잔치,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예표하는 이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을, 이적을 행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으셨던 그 이유는 무엇인가 대단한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 아니요, 근본 동기는 역풍 가운데 힘겹게 노젓고 있는 제자들을 보셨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기에 그들에게 찾아가시기 위해서 바다 위를 걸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제자들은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놀라서 유령인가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오십 절 말씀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탄 배에 올라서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자 거슬러 불던 바람이 그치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사건의 과정에서 어, 즉 바다 위로 걸어오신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랐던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 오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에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 졌음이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불과 몇 시간 전에 있었던 예수님께서 떡을 떼셔서 그 무수히 많은 사람들을 먹여주셨던 그 오병이어의 이적을 벌써 깨닫지 못하고 그 일을 행하신 이분이 누구이신지를 깨닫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심히 놀라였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마음이 둔하여졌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둔하여졌다라는 표현은 마음이 굳어졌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벌써 굳어져 버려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들이 잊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가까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알아볼 수 없었고 그분이 혹시 유령인가 하여 심히 놀라며 소리를 지르게 되었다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처럼 그 마음이 쉽게 둔하여지는, 그 마음이 쉽게 굳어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할 때는 막 마음이 뜨거워지기도 하고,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무언가를 해봐야 되겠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열망을 품기도 하지만, 그러한 마음은 잠시고 우리도 역시 삶의 자리에서 생각지 못한 어려움들이 찾아오게 될 때 그 마음이 쉽게 변하여 버리는, 쉽게 굳어져 버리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그럼 제가 지난 주간에 한국에 계신 저희 어머니하고 통화를 하다가 저희 어머니께서 새벽에 잠자리를 조금 옮기시다가 척추뼈가 다시 골절된 것 같으시다고 그러한 통화를 하게 됐습니다. 한 일 년 반 전부터 어머니 척추뼈가 계속 골다공증으로 골절되셔서 네 개가 골절이 되어서 네 개를 다 시멘트로 채워 넣으시고 한 일 년여를 어렵게 재활하시고 이제는 조금 힘을 낼 수 있겠다라고 소망을 가지시던 중에 또 다른 척추뼈가 골절된 것 같아서 어머님 마음이 너무나 어려우시고 저에게 울먹거리시면서 또 골절된 것 같다고 어떻게 하냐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어머니가 불현듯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내가 그렇게 나쁘게 산 것 같지는 않은데 왜 하나님이 이러한 고통을 나한테 주시는 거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상황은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우리 어머님의 마음이 둔하여진 겁니다. 생각지 못한, 너무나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니까 다시금 마음이 둔하여져서, 마음이 단단하여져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잠시 잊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의심하신 것이죠. 제가 다시 한번 어머니께 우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말씀해 드리고 위로해 드리고 어머님이 힘을 내게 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모습이지요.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다 알고 있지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뜻하지 않은 어려움들이 찾아올 때 그 마음이 쉽게 둔하여지는, 굳어져 버리는 자들입니다. 역풍에 힘겹게 노를 젓다가 마음이 굳어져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이 제자들의 모습이 바로 저의 모습이요, 바로 여러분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말씀에 보면 우리가 한 가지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문맥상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 사십팔 절 하반절에 나옵니다. 사십팔 절 말씀을 읽어드리면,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시려고 하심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힘겹게 밤새 노젓는 것을 보시고 그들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그들에게 오셨는데, 여기 말씀해 보니까 그들에게 오시기는 했는데 그들을 지나가시려고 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상황일까? 예수님의 어떤 의도를 가지신 것일까? 우리가 궁금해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의도는 아마도 이런 것이죠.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가까이 오시는 것, 그리고 그들의 옆을 지나가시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것을 기뻐하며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안심하기를, 그들의 믿음을 예수님은 기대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기대와 다르게 제자들은 이미 마음이 굳어져 버려서 물 위로 걸어오고 계시는 예수님을 유령인가 생각하고 그들이 소리를 지르며 놀라고 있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마음이 쉽게 변하고 마음이 쉽게 둔하여지고 마음이 쉽게 굳어지는 이토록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우리 예수님과 같이 우리를 언제나 긍휼히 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무태 홀로 계시면서 갈릴리 바다에서 힘겹게 노를 젓고 있었던 제자들을 긍휼히 바라보셨던 것과 같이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언제나 긍휼과 자비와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신적 권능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시며 또한 우리에게 오셔서 안심하라, 내가 여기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배에 올라 제자들과 함께 하셨듯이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상황과 같이 큰 물결이 넘실대는 어두운 바다를 항해하는 작은 배와 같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물결이 이 바다 가운데 일어나 우리를 근심케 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이 배에 함께하고 계시기에, 우리 주님이 이 작은 배에 사공이시며 주인이시기에 우리는 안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금 믿음의 눈을 뜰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인생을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어도 내 인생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고 기도를 해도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도를 하며 살아가는 많은 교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문제의 해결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인생은 큰 물결이 넘실대는 어두운 바다와 같이 언제나 문제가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악과 죄로 인하여 이 세상은 언제나 문제가 끊임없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목적은 이 물결이 넘치는 어두운 바다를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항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항해함으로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아가고 그분의 마음을 가지고 이 바다를 바라보며 이 바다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고 계시는 놀라운 일들을 참여하는 자들로 우리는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시각을, 우리의 시선을 잃지 않고 이 작은 배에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며 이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는 우리 하나님과 언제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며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